방광염 약을 드셔도 균이 없어지지 않는다고요? 이번에도 질문에 대한 답을 좀 드려보죠. 방광염이 이제 매달 재발하고 있다고 하네요. 균 검사를 하면 균은 몇 번 없고 염증만 있어서 이제 항생제를 매번 다르게 처방받고, 또 뭐 유로박솜이라는 약도 추천을 받았고, 아랫배도 좀 뻐근하고 소변 마려운 증상도 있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과연 이분이 말씀하시는 방광염이 어떤 증상이냐가 일단 중요할 텐데, 사실 뭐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만 방광염의 일 번 증상은 소변 볼 때 아픈 배뇨 통증입니다. 근데 이분께서는 약을 드시지 않을 때에는 아랫배도 좀 뻐근하고 소변 마려운 증상이 있다라고 말씀하셔요. 아랫배가 뻐근하다, 아랫배가 뻐근하다, 마려운 증상이 계속 있다. 이거는 정말 방광염이 아니고요. 간질성 방광염이나 과민성 방광과 같은 방광과 관련된 기능장애, 방광염이 있어서 항생제를 쓰게 되면 증상은 빠르게 좋아집니다. 제가 좀 좋아하는 표현으로 드라마틱하게 좋아진다고 표현을 하죠. 그런데 이분께서 아까 말씀드린 과민성 방광 등의 증상, 요로 결석이나 헤르페스 같은 방광염과 비슷한 증상을 유발하지만 실제로 방광염이 아닌 다른 질환을 감별해 볼 것을 우선 강조드리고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과연 제대로 채취한 소변이냐? 그 여성분들의 경우는 그때 말씀드린 적 있죠? 이렇게 손가락으로 소음순을 벌려서, 또 그래서 소음순에 닿지 않게 첫 소변은 조금 버리고 중간 소변으로, 그리고 이렇게 방광염이 계속 재발하는 경우에는 병원에 말씀을 드리면 도뇨관을 통해서 방광에서 직접 채취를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내 증상이 방광염이 맞느냐를 확인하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 경우에 보면요, 방광염이 아닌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항생제를 매번 처방받는 게 아니라 과민성 방광, 간질성 방광염, 요로결석, 헤르페스처럼 방광염 증상이 유-, 방광염과 증상은 비슷하나 다른 질환이 있는 거를 살펴봅시다. 그리고 소변을 제대로 채취해서 한번 봅시다. 그리고 나서 한번 경과를 살피시죠. 급성방광염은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